안녕하세요. 나래트럭 백지만입니다. 오늘은 강남구 율현동에 지금 2020년식 포터2 오토 차량 남바랑 매입하시려는 분이 계셔서 차량 남바랑 같이 매매차 지금 방문 드렸습니다. 요즘에 남바값이 좀 떨어지면서 남바를 또 찾으시는 분이 계셔서 연식 좋은 차량이 참 귀한데 2020년식 39,000km 운행한 차량입니다. 사고 하나도 없고요. 포터2 스마트 모델입니다. 내비게이션, 후방 카메라, 블랙박스 다 장착이 되어 있고요. 공구함까지 옆에 장착을 해 놓으셨네요. 네, 39,480km 스마트 모델. 요즘에는 포터 같은 경우도 통풍 시트, 여기 보시면 통풍 시트, 히팅 시트, 히팅 핸들까지, 접이식 윌러. 네, 아직 제조사 쪽에 AS가 많이 남아 있어서 진행하시기에 무리가 없을 것 같습니다. 네, 나래트럭이었고요. 나래트럭 1톤 중고 화물차, 영업 남바 매매, 바가지, 크레인 매매 전문입니다. 최선을 다해 진행 도와드리겠습니다. 아울러 요즘 영업남바 시세가 조금 주춤하고 있는 상황입니다. 영업남바 시세는 2800에서 2850, 개별 남바는 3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3050에서 3100 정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나래트럭이었습니다. 고맙습니다.